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무리, 동물의 무리를 주로 의미하는 herd, pack 이 두 단어의 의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erd, 어떤 의미죠? 이 단어는 주로 양, 염소, 코끼리 등 그러한 동물들의 무리를 얘기하는데 구체적 위계 질서가 없습니다. 그냥 우르르 몰려다니는 그러한 느낌이고요. 리더도 없고 그냥 다 똑같아요. 그러한 느낌이 herd입니다. 그래서 그냥 많은 다수다 이러한 느낌, 그럴 때 herd를 씁니다. 그러면 pack은 뭐죠? 주로 개과 동물, 늑대 이런 친구들의 무리를 의미하는데요. 철저하게 그 안에 위계 질서가 있죠. 또 모두가 동일한 방향과 목표를 가지고 이동합니다. 그럴 때 pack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이 단어는 가끔 사람에게도 적용합니다. 그러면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하나씩 보시겠습니다. A small herd of elephants moved there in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팔십 년대에 조그만 코끼리 한 무리가 거기로 이동했다. 어떠한 내용인지 앞뒤가 있어야 되겠지만 코끼리 무리가 그냥 글로 갔다. 이럴 때 아, 어떤 무리가 어떠한 동물과 쓰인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죠. 그 다음에요. These loner males were still searching for a herd. 이 loner, 혼자 외톨이로 지내고 어울리지 못하고 이러한 males, 남성이, 이때 남성이 꼭 남자, 사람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동물 숫놈도 다 male이라고 하죠. 이 녀석이 여전히 무리를 찾고 있었다. 그 무리에 그냥 들어가서 같이 지내는 거죠. 특히 강요되는 질서도 없고 뭐도 없고 그런 거죠. 그 다음입니다. Herd immunity can only be achieved with a vaccine. 이거 뭐죠? 집단 면역이라고 번역되는 표현이 herd immunity입니다. 때로는 community immunity라고 쓰기도 하는데요. 집단 면역은 백신으로만 달성이 될 수 있다. 백신으로 달성이 가능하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죠. 백신 없으면 집단 면역 안 된다. 그 다음 pack인데요. The old wolf gives the pace to the entire pack. 그 나이든 늑대가 페이스를 준다. 그 말은 페이스, 얼마나 빨리 가고 늦게 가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즉 준다라는 뜻은 그 늑대가 좌지우지 해버린다 그런 내용이죠. 전체 늑대 무리를, 즉 전체 늑대 무리가 그 나이든 늑대 따라간다는 얘기죠. 페이스에서 말씀드린 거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is will keep you ahead of the pack. 이때는 이 pack이 사람의 무리, 즉 사람일 수가 있어요. 이것이 무엇이 됐든 이것은 너를 유지할 것이죠. Ahead of, 뭐뭐보다 앞서서. 그래서 일반적으로 학원이나 이런 곳에서 저희 과목 들으시면 수강하시면 타 학생들보다 앞서갑니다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이 주어지면 따르면 경쟁의 우위를 갖고 딴 친구들보다 앞서간다. 그것이 유지된다. 그러한 느낌이죠. 물론 동물 상황에서 당연히 늑대나 이런 친구들에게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What is pack mentality and why is it harmful? Pack mentality가 뭐죠? 그리고 왜 그것이 해롭죠? 이 pack mentality는요, 지금 말씀드린 늑대 이런 것에 해당될 수도 있지만 그냥 일상 용어로 바뀌어버렸죠. 이 단어는 herd mentality, mob mentality, gang mentality 이러한 표현으로도 대체되는데요. Herd mentality 자주 듣습니다. mob까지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gang은 조금 드물게 쓰이고요. mob이라는 게 일반 사람들의 무리. 그러면 이게 어떠한 의미죠, 정확히? Pack mentality라는 것은 한 사람이, 리더격인 한 사람이 무엇을 하면 앞뒤 따지지도 생각하지도 않고 우르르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한 느낌이 pack 혹은 herd mentality, mob mentality 이렇게 쓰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각각 다른 종류의 동물 무리 나타낼 수 있는 herd, pack 다뤄봤습니다. 동물의 무리를 나타내는 표현도 이것 말고 많이 있는데요. 그것은 추후에 다루기로 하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연설이다 라고 하는 말이 영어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speech, remarks, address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